창세기 3장 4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창세기 3장 4절에서 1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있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이번 주 주일 설교, 담임 목사님 설교가 저는 크게 두 분야로 나눌 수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사람들이 무엇을 듣느냐, 듣는 거에 따라서 보이는 것도 달라진다. 무엇을 듣느냐, 듣는 거에 따라서 보는 것도 달라진다. 여자가 뱀의 말을 듣고 나서 선악과를 보니까 그때서 선악과가 좋게 보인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듣느냐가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보느냐를 영향을 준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이제 아담과 하와를 찾으시면서 소리를 내면서 동산을 거니셨는데, 그때 설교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절규를 하시면서 그의 자녀들을 찾으시고 있었다. 그렇게 이렇게 두 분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경은 듣는 것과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듣는 것과 보는 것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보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원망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보라고 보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이제 어떻습니까? 10가지 재앙을 다 직접 체험하고 목격했는데도 불구하고 홍해 앞에 갇혔을 때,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따라올 때 그들은 원망했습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가 이렇게 광야로 나와서 죽게 하느냐 하면서 모세에게, 하나님에게 원망했습니다. 그때 모세가 한 말이 있어요. 가만히 있으라고 합니다. 가만히 있으라 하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것을 보라고 합니다. 보라고. 그래서 무엇을 보는지 무엇을 듣는지 성경은 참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여자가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본즉, 선악과를 본즉 말을 듣고 보았습니다. 그 선악과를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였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뱀의 말을 듣지 않았으면 선악과가 이렇게 안 보였을 것입니다. 동상 중간에 있는 나무고 대표적인 나무 두 나무가 있기 때문에 항상 보았을 것인데 뱀의 말을 듣고 나니까 특별하게 보이는 것이에요. 달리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께서도 이것을 많이 강조하셨습니다. 성도는 무엇을 듣고 있는지 정말로 신중하게 신중하게 그 내용을 감시하고 자기 자신을 보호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전에 다룬 니고데모와 라합의 사건을 볼 때에도 사실과 거짓을 거르는 기준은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을 묵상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니고데모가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가야 하냐고 농담으로 했지만 거듭남에 대한 반응이었죠. 거듭남의 가르침 앞에서 그렇게 반응을 했는데 문맥상 문자적으로 거듭남은 새로 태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문자적으로 틀린 말은 아닙니다. 틀린 말은 니고데모 한 적이 없어요. 그 반면에 라합은 사실을 다 알고 있었고 그녀가 직접 정탐꾼을 숨겼습니다. 숨겼지만 밖으로 쫓아가라고 여리고의 왕에게 말한 것은 사실이 아니잖아요. 사실이 아닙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런 라합을 믿음의 여자라고 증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의 말을 들었을 때 내 기준으로 이게 사실인가 거짓인가, 이게 맞나 틀렸나, 이게 아니라 누구의 말을 들었을 때 그 기준이 하나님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니고데모의 말이 사실이지만 어두운 거짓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를 훈계하십니다. 성도에게는 무엇을 듣는가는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 말을 들을 때에 사실과 거짓을 거르는 것이 아니라 나의 기준으로 그것을 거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구원의 관점이 있는지 없는지 하나님의 관점에서 파악을 해야 합니다. 아무리 뱀이 하는 말이 사실이라도, 말이 맞잖아요. 뱀이 이걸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질 거다. 아무리 뱀이 말하는 말이 사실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게 만들고 구원을 방해하는 말이라면 듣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어떠한 말을 들어야 하며 어떠한 말을 듣지 말아야 하는지 정확하게 정확하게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는, 뭐라 할까요? 지름길을 할까요? 명확한 그 방법을 오늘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가 잘 외우는 구절 중에 이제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사도 바울의 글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로마서 10장으로 가봅시다. 우리 잘 외우는 구절이 로마서 10장 17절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많이 들었을 거예요. 내가 직접 이것을 암송하려고 외우지 않아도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 간단한 진리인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사도 바울이 좀 특별하게, 좀 이상하게 기록했다는 것을 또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이렇게 적혀 있는데 <clears throat> 그냥 이렇게 적으면 되잖아요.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에서 난다고 이렇게 기록하면 되는데, 맞죠? 믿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난다 이렇게 적으면 되는데, 믿음은 들음으로 난다 해놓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왜 이렇게 나눠가지고 기록을 했을까? 나눠가지고 기록했을까?
사도 바울이 주장하는 것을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왜 이렇게 나눠서 기록했을까? 그 이유는 무엇일까? 믿음은 들음으로 난다고 합니다. 이 말은 어떠한 것을 들어도 처음에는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안 해요. 그냥 들음으로 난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떠한 말을 들어도 들으면 믿음이 난다는 거예요. 첫 번째예요. 어떠한 것을 들어도 듣는 것에 의해서 믿음이 생긴다는 것을 주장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가 주장하는 것은 바울이 주장하는 그 믿음, 바울이 주장하는 그 들음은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추가적으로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을 들으면 예수님의 말씀이 아닌 것에 믿음이 생겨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아닌 것은 성경이 주장하는 들음이 아닙니다. 모든 들음은 믿음을 발휘하게 되는데 성경적이지 못한 들음과 성경적이지 못한 믿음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조심스럽게 이렇게 사도 바울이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데 무엇을 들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안 들으면 다른 걸 들으면 다른 믿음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성도는 그냥 아무거나 들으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예. 요즘에는 특별히 기술이 많이 발전해서 유튜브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리고 강사들도 많고, 성경 공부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 대학교 가면 신기하게 대학교들을 이렇게 방문을 해보면 교회에서 이제 인정받는 교회에서 와가지고 성경 공부하는 그런 건 별로 없고요. 출처를 모르는 성경 공부들은 그래 많습니다. 많아요. 그래서 아무 때나 따라가면 안 되고 아무거나 들으면 안 됩니다. 아무거나 들으면 아무거나에 대한 믿음이 생깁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이단들이 어떻게 넘어갈까요? 이상한 것을 많이 들으니까 그거에 <laughs> 믿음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10명의 학생들의 주장보다 제대로 된 대학에서 인정받는 교수 한 사람의 말이 더 분명한 것처럼, 신학을 제대로 배운 사람, 그리고 인정받는 곳에서 배운 그런 목회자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목사님을 다른 말로 가르치는 장로라고 불러요. 가르치는 장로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장로님들은 다스리는 장로님들입니다. 목사님은 가르치는 장로라고 부릅니다. 가르치는 장로로 목사님을 받았으면 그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 성경적이고 바른 믿음의 행보입니다. 다스리는 장로님은 그 가르침을 받들어 성도들을 잘 다스리는 것이 사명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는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문제가 있는 교회. 문제가 있는 교회에서는 가르치는 장로를 오히려 성도들이 가르치려고 해요. 그리고 다스리는 장로를 성도들이 다스리려고 하는 거예요. 반대로 돼 있죠. 반대로. 그러니 당연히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 교회는. 이러한 질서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세운 기준을 무시한다면 딱 에덴 동산에서 뱀이 하는 행동 그대로 반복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주장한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사람은 믿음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면 믿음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믿음이 생기면 무엇이 됩니까? 일단 다시 그 창세기를 생각해야 돼요. 여자가 뱀의 말을 듣고 먼저 들었어요. 들으면 그 거짓을 들었는데 그 거짓에 대한 믿음이 생겼겠죠. 거짓 믿음이 생겼겠죠. 거짓 믿음이 생겨서 이제 무엇을 합니까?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믿음을 가지면 보게 됩니다. 이것도 성경에 있어요. 우리 잘 아는 구절이에요. 히브리서 11장 1절 읽어드릴게요. 잘 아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니. 믿음을 가지면 보게 돼요. 보게. 바른 믿음을 가지면 바르게 보게 되는데 바른 믿음은 누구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바른 믿음이 생깁니다. 그러면 바른 믿음을 가지고는 누구를 보겠습니까? 예수님을 볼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래서 믿음이 생겨서 보게 된다면 예수님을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믿음이 생겼는데 예수님이 안 보여요? 그러면 잘못 들은 거예요. 바로 이것이 그 기준을 분별하는 절대적인 기준이에요. 예수님이 보이는지 한번, 이 말을 들었을 때 예수님이 잘 보이는지, 아니면 이 말을 들었을 때 보이던 예수님도 안 보이는지. 교회 생활하면서 어떤 말을 들었는데 예수님이 더 잘 보이게 신앙생활을 도와줍니다. 그럼 잘 들은 거예요. 좋은 것을 들은 거예요. 근데 어떤 말을 들었는데 교회 생활, 신앙생활에서 예수님이 더 안 보입니다. 그럼 잘못 들은 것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안 듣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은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에요. 멀리해야 됩니다. 내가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이 더 보이는지 아니면 예수님이 덜 보이는지 그것을 분별해야 합니다. 교회에서 어떠한 말을 듣든지 그 말이 예수님을 더 볼 수 있게 하는 말이라면 그것은 참된 진리의 말씀입니다. 아무리 사실을 말하고 바른 말을 하더라도 예수님을 못 보게 하는 말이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말일까요? 예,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무리 맞는 말을 하더라도 하나님을 못 보게 하는 말이라면, 예수님을 못 보게 하는 말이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단 말이에요. 안 어려워요. 생각보면 하나도 안 어려워요. 아마 다 경험을 했을 거예요. 근데 교회에 오래 생활하셨으면 다 경험했을 겁니다. 교회 안에서 어떤 말을 들었는데 예수님이 이전에 잘 보이던 예수님이 안 보입니다. 예배 시간에 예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그 말이 사실이고 아니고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안 보이는데 이제. 그 말을 한 사람도 회개를 해야 하지만 그 말을 들은 사람도 회개해야 합니다. 묘하죠? 왜냐하면 그 말을 들음으로 나의 눈이 안 좋은 것에, 선악과에 밝아졌기 때문에 자신을 비우는 회개를 해야 합니다. 사울이 바울이 되는 과정처럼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참된 예수님의 빛 앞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밝아진 그 자신의 눈이 감겨져 버렸어요. 바울은 스스로 잘한다고 생각해요. 그리스도인들 이거 다 잡아 죽여야 된다 생각해요. 그 확신을 가졌습니다.
혹시 교회 생활에서 예수님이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까? 혹시 설교를 들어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울의 과정, 사울이 바울이 되는 그 과정을 우리도 체험해야 합니다. 한번 가봅시다. 사도행전 9장 3절에서 5절입니다. 이거는 진짜 에덴 동산과 그대로 연결되어 있어요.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는 이 사건은. 사도행전 9장 3절에서 5절까지 같이 읽읍시다. 같이 따라오시면 됩니다. 사도행전 9장 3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시작. 사울이 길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춘지라. 땅에 엎드려 들음에 소리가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아멘. 사울이 구원의 관점으로 바라보지 않고 여전히 바리새인의 눈으로, 바리새인이잖아요. 바리새인의 눈으로, 다른 말로 또 우리가 또 적용할 수 있는 니고데모와 같은 눈으로, 그렇죠? 바리새인이죠. 자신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을 때는 모든 기독교인들을 죽여야 합니다. 그렇죠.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이런 사울에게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교회를 위한다고 하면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게 하는 말을 하고 행동을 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박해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왜 하필 다메섹 도상으로 가면서 일어났을까요? 아무 이유 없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섭리하셨을까요? 다메섹이라는 도시 이름은 창세기부터 등장합니다. 매우 오래된 도시입니다. 기억하십니까 혹시? 창세기 15장 2절에서 5절 사이 있는데 한 절씩 교독합시다. 창세기 15장 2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네 집에서 대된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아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셀 수 있나노라. 또 그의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아브라함이 아직 아브라함이 아니고 아브람이에요. 아직 아브람일 때 장자가 없어서 하나님께 묻는 사건입니다. 그때 이 처음으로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 등장해요. 다메섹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이 주장하는 것은 자기가 아들이 없기 때문에 자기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대답하시면서 참된 상속자가 따로 있고 그로 인해서 하늘의 별같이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왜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는지 묵상, 이게 함께 조합해서 묵상해 보면, 먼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상속자라고 알고 있었던 사울은 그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자기가 이삭이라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가 이삭의 후계라고 생각하는, 아브라함의 후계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바리새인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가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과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참된 상속자는 하늘의 별처럼 화려하고 높고 무한하신다는 것을 참된 아침별이신 예수님의 빛을 통해 사울은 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사울이 바울이 되는 것처럼 예수님을 보려고 하면 우리가 아니라는 것을 먼저 깨달아야 돼요. 내가 아니구나. 내가 소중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귀한 것이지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15장을 읽었는데 이전 14장에서도 이게 나타납니다. 다메섹이라는 이름이 나타나는데 그것을 보면요, 나는 아브라함이 전쟁으로 취득한 전리품이고 종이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러한 깨달음이 있는 곳이 다메섹 도상의 만남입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그 시대의 최고의 자랑거리를 다 지닌 사울에게는 자신이 아브라함의 상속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자신은 아브라함의 집에 거하는 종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참된 상속자는 누구십니까? 예수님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의 참된 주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사울 생각에는 자기가 아브라함의 후계이고 이스라엘이 아브라함의 후계이고 자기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자기들은 아브라함의 집에 거할 수 있도록 종으로 그것도 은혜잖아요. 종의 신분으로 있었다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나의 참된 주인은 이 이스라엘이 이 집의 참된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참된 주인이시구나. 내가 섬겨야 하는 주인이 예수님이시구나. 아브라함의 후계가 우리가 아니라 예수님이시구나. 그래서 그것을 깨달아야 돼요. 혈통이 아니라 믿음으로. 믿음으로. 사울이 주님을 만나 회심을 한 사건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여자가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보니 선악과가 달리 보였습니다. 바로 이 뱀이 주는 눈과 시야를 벗겨내기 위해서는 사울처럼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이렇게 만나야 돼요. 아니면 우리는 끝까지 뱀이 주는 시야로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뱀이 들려주는 것을 들었고 그 시야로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계속 멀리할 수밖에 없어요. 이 만남을 통해서 사울이 어떻게 되면 눈이 안 보여요. 나중에 눈이 보일 때 한번 가봅시다. 사도행전 9장 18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도행전 9장 18절입니다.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왜 비늘일까요? 비늘 하면 우리가 생선 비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비늘이 아니고 요 비늘을 얘기할 때는 뱀도 비늘이라고 하거든요. Scales라고 하거든요. 껍질이란 뜻이에요. 네. 눈에서 뱀 껍질이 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뱀의 말을 듣고 뱀의 말을 할 때마다 우리 눈에는 뱀 껍질이 한꺼풀 한꺼풀 더해지고 있어요. 벗어야 됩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내가 아니라 주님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내가 들어서서, 사울이 그래 생각한 거예요. 내가 들어서서 이 환란을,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예수님을 주장하는 예수쟁이들을 다 잡아 죽여야지. 자기가 메인 플레이, 자기가 대표자가 돼 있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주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우리 고신교회도 늘 우리가 사명을 받고 우리가 노력하고 우리가 수고하고 우리가 땀 흘리고 하지만 끝에는 주님을 섬기는 교회라는 것을 늘 기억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